1월 28일 우리 파트리스 공동체의 새벽을 깨우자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암송함으로 우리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80장 생전에 우리가 280장. 우리 찬송을 우리 시로 함께 찬양합니다. 이 찬송은 요한 웨슬레의 형제 찰스 웨슬리가 작사한 찬송입니다. 생전에 우리가 또다시 모였네. 예수의 보호하심을 다 찬송하리라. 주 예수 은혜를 힘입어 살 동안 싸움터 같은 세상에 두려움 없었네. 주 예수 변찮는 큰 사랑 베푸사 이때껏 인도하셨고 늘 인도하시리. 구주의 권능을 힘입고 살았네. 그 은혜 찬송하려고 이곳에 모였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 이사야 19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9장 1절부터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그가 애굽인을 격동하사 애굽인을 치게 하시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 도모는 그의 파하신 바가 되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그가 애굽인을 잔인한 군주의 손에 붙이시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치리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저는 이 새벽 시간에 이사야 19장 말씀을 읽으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팬데믹이라고 하는 거대한 수용소에 갇혀 있는 것 같지만은 이사야 13장부터 28장이 이스라엘 주위 여러 나라에 대한 심판이라고 하셨는데 그 심판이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19장은 분명 애굽에 관한 경고입니다. 애굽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 애굽을 심판하시면서 애굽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바꿔 말하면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것이 이 세상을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멸망시키는 것 같지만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감추어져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주제가 장망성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장망성 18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장망성이라 칭하리라. 이 장망성이란 장차 멸망할 성이다, 이런 뜻입니다. 장차 멸망할 성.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에 한 10억 명이 감염이 되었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 어느 누구도 예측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느냐, 그것이 19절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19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아멘. 애굽이 멸망하는 가운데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세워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 교회들이 한 공간에 모두 모이지 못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이런 가운데에 뜻있는 목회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반듯하게 세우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바르게 세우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전염병에 의해서 큰 고통을 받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사람, 바르게 세워지는 교회, 바르게 세워지는 신앙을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바르게 세워졌을 때에 놀라운 결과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론이 23절부터 25절입니다. 이 결론은 어떤 내용이냐? 앗수르와 애굽이 다 멸망하는 것 같지만은 마지막에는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믿음으로 다져지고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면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3절부터 우리 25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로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어 가라사대 나의 백성 애굽이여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뭔가 좀 멈춰진 것 같지만은 이 멈추어진 상태가 아니라 우리를 다듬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세워나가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남과 북이 쪼개져서 분단된 이 전시 상황에 이 북한, 이 세 나라가 한 덩어리가 돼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하는 축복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확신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것이 우리에게는 고통의 시간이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 땅을 회복시키기 위한, 모든 열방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가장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선지자 호세아가 강조했던 것처럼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면 됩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 원하는 것에 접근하지 못하고 남들이 보기 좋은 것만 준비하는 것, 그것은 위하는 것이 아닌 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 생각에는 육신적으로 고통스럽고 어려움을 겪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하나님이 그 높은 곳에서 이 모든 땅을 둘러보십니다. 지금 애굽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큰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애굽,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 너희들이 다 한 덩어리가 돼서 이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은총의 약속입니다. 그러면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그 첫 번째가 14절 말씀입니다. 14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사특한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으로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이 사특한 마음을 주셨다. 이게 거짓되고 헛된 마음입니다. 사특한 마음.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에게 사특한 마음을 줌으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2절 말씀에 보면 그가 애굽인을 격동하사 애굽인을 치게 하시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과 얼마나 흡사합니까? 같은 나라에서 함께 배우고 함께 자랐던 사람들이 서로 어느 파냐 어느 파냐에 따라서 서로 치려고 서로 공격하면서 무너뜨리려고 서로 이렇게 경쟁하는 그런 현실입니다. 애굽이 지금 그런 현실입니다. 근데 왜 그러느냐? 사특한 마음을 주었다는 겁니다. 사특한 마음을 주었기 때문에 서로 물고 뜯습니다. 서로 죽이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 둘 것은 지금 세계 정치의 흐름이 딱 하나입니다. 세계 정부의 주도권을 누가 갖느냐? 세계 정부를 세우고자 하는 겁니다. 중국이 가지려고 합니다. 미국이 가지려고 합니다. 일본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 틈새에서 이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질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전염병균을 퍼뜨리기도 하고 이보다 더 무서운 음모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현실 속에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를 알면 그래 머지않아서 이 과정을 겪으면 서로 치고 서로 죽이고 서로 싸우고 서로 헐뜯고 이 경쟁의 구도가 지나게 되면 반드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은 무엇인가요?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지고 하나님의 올바른 공동체를 형성했던 그 나라와 교회와 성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동안 공격하고 힘들게 했던 애굽과 앗수르까지도 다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고 하는 분명한 약속을, 소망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잊지 말라고 합니다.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도성은 장차 멸망할 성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뉴욕이 멸망할 것이라고 누가 생각합니까? 그런데 분명히 장망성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이 작품에 보면 어느 순례자가 길을 가다가 작은 책을 하나 주었습니다. 근데 그 책을 읽어보면 네가 살고 있는 도성이 장망성이다. 장차 망할 성이다. 그런데 그 책을 읽으면서 내가 살고 있는 이 도시가, 내가 살고 있는 이 도성이 무너질 것 같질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이 도성을 다스리고 있는 최고의 통치자가 누구일까? 그 통치자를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랍니다. 최고의 통치자가 원수 사탄 마귀입니다. 원수 사탄 마귀가 그 졸개 군사들을 세상에 풀어서 서로 싸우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대적하게 하고 분쟁을 일으키고 엄청난 이 모략을 꾸미고 있는 겁니다. 그제서야 이 순례자가 깨닫습니다. 아, 이래서 이게 장망성이구나. 외형적으로 겉으로 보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같고 가장 화려한 도시 같고 유행의 첨단을 걷는 도시 같지만은 그 배후에는 사탄의 음모가 숨어 있어서 사람들을 그렇게 조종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순례자가 아, 이게 장망성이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어려운 때를 지나면서 이 세상을 주도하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은 그 위에 최고의 통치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말씀으로 다듬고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우리 마음에 새기게 되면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느냐. 20절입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표적과 증거가 되리니. 표적과 증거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의 연고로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는 사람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한 구원자, 한 보호자를 보내서 그들을 건져 주실 것이다. 얼마나 소망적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오랜 거의 1년 가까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엄청난 시련을 겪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런 시련 가운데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됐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됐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함을 회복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약속된 은혜, 모두가 더불어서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은혜의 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다가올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이 아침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제목, 여호와를 힘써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신앙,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는 신앙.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에서 보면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받는 것 같지만은 큰 그림 속에서는 그 고통 가운데서 어떤 길이 있습니까? 모두가 하나 돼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복된 날이 반드시 오고 있다고 하는 것. 우리가 그 큰 그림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내 안에 갇혀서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몸부림쳤던 것이 아닌가.
그런 뜻에서 오늘 이 이사야 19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고 앗수르를 심판하는 것은 그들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바르게 세워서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놀라운 구원 계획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져서 거룩함을 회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을 찾아야 할 사람들, 그들이 속히 우리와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땅의 구원 계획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그래서 이러한 작은 불꽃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타오르고 이것이 크게 번져서 정말 미국 전체, 한국, 저 북녘 땅에 지하교회의 그 감추어진 성도들, 고통받는 그들에게까지도 이 영향이 미추어져서 가장 즐겁고 복된 날 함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님의 마음을 찾는 일에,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는 일에 성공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이 좁아서 이 땅에 되어지는 것밖엔 볼 수 없었고 깨닫지 못했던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지극히 높고 높은 보좌에서 이 땅에 큰 그림을 그리시면서 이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 거룩한 뜻, 거룩한 의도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힘입어 우리 모두 한 날 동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아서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게 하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이 땅에 구원의 길로 들어와야 할 사람들, 그들을 찾아 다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아름답게 펼쳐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의도를 잘 깨달아 우리 모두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를 펼쳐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